원자력기사 기출풀이 이천십삼 년 원자로안전과 운전 일 번에서 십 번입니다. 풀이 영상의 지속적인 업로드를 위해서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문제풀이가 잘못된 경우 고정 댓글로 안내하겠습니다. 댓글을 통해 추가적인 문제풀이 해설은 하지 않습니다. 대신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나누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정 댓글에 기출문제 파일 다운로드 링크 있으니까 프린트해서 보세요. 일 번 다음 중 국내 가압경수로의 원자로 보호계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요거는 핵비등 이탈 관련된 문제인데요. 핵비등 이탈은 핵비등에서 부분 막비등으로 천이되는 거죠. 핵비등 이탈이 시작되게 되면은 물이 끓기 시작하고 증기기포가 피복재를 덮기 시작해서 열 전달률이 감소하고 이에 따라서 막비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디엠비알, 핵비등 이탈률 계산식 알아야 되는데 임계 연료속 나누기 평균 연료속 곱하기 P 플러스 hot channel factor 이렇게 해주는데 어떤 문제에서는 요거 생략해주고 임계 연료속 나누기 평균 연료속으로 계산하는 문제도 많습니다. 만일에 요게 일이 되면은 핵비등 이탈이 시작이 되고요. 따라서 디엠비알을 일 점 삼 이상이 되도록 유지해야 됩니다. 즉 디엠비알이 높아야지 되는 거죠. 보기 이에 핵비등 이탈률이 제한치보다 높으면 원자로가 정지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높으면 좋은 거잖아요. 이 번이 틀렸습니다. 이 번 다음 중 모든 소내외 교류 전원 상실 시 안전 관련 모선에 자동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설비는? 소외 전원 상실 사고 시에 기기 냉각 해수 펌프가 정지를 하고요. 각 계열에서 펌프 한 대가 공학적 안전설비 부하 공급 절차에 따라서 비상 디젤 발전기, 발전기로부터 자동으로 전원을 공급받게 됩니다. 따라서 보기사 비상 디젤 발전기 이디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다음 중 천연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는 가압 중수로형 노형에서 냉각재로 중수를 사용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중수로는 농축도가 낮은 천연 우라늄을 쓰는 대신에 냉각재로 중성자 흡수 단면적이 작은 중수를 사용하죠. 아주 기초적인 핵공학 기초 문제네요. 답은 일 번 중수의 작은 중성자 흡수 단면적 되겠습니다. 사 번 원자로에서 일반 주민의 출입 및 거주를 통제하기 위하여 설정하는 구역을 무엇이라 하는가? 순서를 보면은 제한구역, 인구 저밀도 구역, 방사성 비상계획구역 이런 순서인데요. 제한구역은 정상시를 위한 구역이 되겠고요. 사고시는 인구 저밀도 구역, 그 다음에 방사성 비상계획구역은 예방적 보호조치구역, 긴급 보호조치구역 이렇게 나뉘는데 예방적이 삼에서 오 킬로미터, 긴급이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인구 저밀도 구역은 용어에서도 알겠지만 일반 주민이 거주하는 구역으로 거주가 통제되는 구역은 제한구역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오 번 어떤 원자로를 다음과 같은 출력 조건으로 사십 일 동안 운전 후 정지하였다. 이 원자로의 전출력 운전일은 얼마인가? 유효 전출력 운전일, Effective Full Power Day, 이에프피디는 운전일에다가 출력을 곱해주면 됩니다. 여기 보면 십 일간 이십오 퍼센트, 십 일간 오십 퍼센트, 십 일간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십 일간 백 퍼센트. 요거 각각 곱해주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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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곱해주고 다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십오 일이 나와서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육 번 원자로를 일정 기간 동안 정상 임계 상태로 유지하면서 정격 출력으로 운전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잉여 반응도를 갖도록 핵연료를 장전해야 한다. 다음 중 그 이유가 아닌 것은? 일단 출력 결손하고 잉여 반응도 요 개념 확실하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요거 자주 기출되는 문제입니다. 출력 결손은 정상 운전 시 부반응도로 인한 출력 감소를 의미합니다. 이때 부반응도는 핵연료 연소, 핵분열 생성물, 온도 개환 효과 등 출력 운전으로 발생합니다. 여기 보기 일에서 연료 연소, 핵분열 생성물, 온도 개환 효과 요거 세 개네요. 그리고 잉여 반응도는 이러한 출력 결손을 보상하기 위한 핵연료를 임계 질량보다 많이 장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일에서 삼은 맞는 거죠. 그리고 보기사에 화학적 독물질에 의한 반응도 감소분을 보상하기 위해 이렇게 돼 있는데 화학적 독물질과 같이 출력 전에 넣어주는 거는 잉여 반응도를 보상하기 위한 겁니다. 반응도 감소분이 아니고요. 원인과 결과가 바뀌게 된 거죠. 따라서 화학적 독물질로 인해서 핵연료를 많이 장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보기 사, 이건 틀렸죠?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칠 번 가압경수로에서는 주기초 잉여 반응도 제어를 위해 가연성 흡수봉을 사용한다. 다음 중 가연성 흡수봉의 독물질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물질을 올바르게 연결한 것은? 독물질로는 중성자 흡수가 잘 되는 물질인 붕소나 가돌리움을 사용을 합니다. 보기나의 사마리움 같은 경우에는 핵분열 생성물로 독물질로 사용되는 것은 아니죠. 답은 일 번 가나 되겠습니다. 팔 번 우라늄 이백삼십오를 핵연료로 사용하는 가압경수로에서 출력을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증가시켰을 때 핵연료 온도가 이백구십오 도씨에서 육백구십오 도씨로 증가하였고, 그리고 감속재 온도 또한 이백구십오 도씨에서 삼백십오 도씨로 증가하였다. 이 원자로의 핵연료 온도 계수 및 감속재 온도 계수가 각각 요럴 때 핵연료 온도 및 감속재 온도 증가로 인한 출력 결손은 얼마인가?
이거 천천히 풀면 됩니다. 먼저 핵연료 온도는 이백구십오 도씨에서 육백구십오 도씨로 증가했죠. 즉 사백 도씨 증가했습니다. 감속재는 이백구십오 도씨에서 삼백십오 도씨, 즉 이십 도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온도 계수가 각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십 피씨엠 per 도씨죠. 여기다가 온도 증가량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천이백 피씨엠, 마이너스 육백 피씨엠, 따라서 요거 두 개로 인한 종합적인 출력 결손은 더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천팔백 피씨엠이 돼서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구 번 노심의 반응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다. 다음 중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변수는? 반응도 인자의 반응 속도를 보면은 단기는 냉각재 압력, 핵연료 온도, 냉각재 온도 되고 제일 짧은 게 냉각재 압력 되겠습니다. 중기 반응도 인자는 사마리움이랑 제논 농도고요. 장기 반응도 인자는 핵연료랑 동물질 양 되겠습니다. 보기 중에서 가장 짧은 거는 보기 사, 등온 온도 계수의 변화, 온도죠? 온도가 가장 빠르게 반응합니다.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십 번 다음 중 전력 수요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한 노심 출력 제어 방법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보기 이에 가연성 흡수봉의 개수 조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붕소로 구성된 가연성 흡수봉 개수를 운전 중에 빠르게 조절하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따라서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